코카콜라 맛있다 지역별 차이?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코카콜라 맛있다는 지역별 차이보다는 좀 개인별 차이가 있는 것 같던데?
진짜 여러분 처음 들을걸? 헉! 코카콜라 맛있다가 다르다고. 나 진짜 충격 먹었어.
완전히 개인에 따라 다르던데?
그 뉴진스 코카콜라 나왔을 때
코카콜라 맛있다.
그런갑다 이랬죠. 근데 그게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쓴다며? 우리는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더 먹지.
어?
딩동댕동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조리퐁 이렇게. 이게 아니 지어내는 거 진짜 아니야.
진짜 나 이건데.
이거 봐봐.
뭐야? 노래가 완전히 다른데? 아니 근데 그러니까 막 뒤에 붙는 단어들은 좀 개인마다 다 다르거든요? 근데 이거 앞에 멜로디가 왜 이래? 앞에 멜로디 이래요?
음은 맞는데 조리퐁 아니라고? 아니 우리 동네는 조리퐁이었어.
음이 저래?
새우깡도 가능하냐고? 안 되지. 아니 조리퐁만 돼요.
조리퐁 회사 사장 아들 있음.
아니 개답답하네 진짜. 왜 뉴진스 거 뭐냐고? 편곡을 가했는 줄 알았지. 편곡을 되게 감미롭게 했구나. 조리퐁은 절대 아니라고 하는데 그러면 뭘 해? 척척 박사는 진짜 심하다. 내가 척척 박사라도 글 좀 내려달라고.
점이 조리퐁이.
<laughs> 대구는 저렇게 해?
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쓴다며? 우리는 코카콜라 맛있다.
와, 코카콜라 맛있다 이래요? 오, 어? 저희 김해에서는 코카콜라, 아, 뭐야. 아, 저거 듣고 나니까 헷갈려 갑자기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나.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딩동댕동 화살표 무지개 커피 아저씨입니다. <laughs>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? <laughs> 아니, 진짜 이렇게 안 한다고? 이렇게 안 한다고? 정말로? 근데 물론 저도 지금 생각하면 이게 뒤에는 왜 그렇게 하는지는 저도 모르겠거든요? 근데 제 입에는 이게 붙어 있어요. 이유를 몰라. <laughs> 또 먹으면 배탈나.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
난 화살표까지 그전까지는 몽나님이랑 똑같다 키키윽.
딩동댕동 화살표 그리고 무지개 커피 아저씨입니다. 이렇게 하거든? 물론 나도 코카콜라 찾다가 갑자기 커피 아저씨가 왜 나온지는 난 모르겠어. 모르겠는데 나는 이렇게 해.
<laughs> 나도 모르겠지만 무지개와 화살표가 왜 나오는지는 모르겠거든. 그래? 거의 흡사하다고? 그래? 커피 아저씨까지 한다고요? 저는 커피 아저씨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그냥 우리 친구들만 이렇게 했어. <laughs> 그래서 뒷부분에 얘기하는 거는 다 비슷한데 저는 앞부분이 다르다는 건 처음 들어서 좀 놀랍네. 너네는 뒤에가 뭐였어? 아, 여기 애들 적어놨네? 또 먹으면 배탈나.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딩동댕동 피자뽕. 피자뽕? 응? 피자뽕은 왜? 피자뽕이 뭐야? 피자빵도 아니고 <laughs> 피자뽕이 되는 거예요? 에? 뭐야? 또 먹으면 배탈나. 딩동. 척척박사를 안 해? 척척박사를 안 해? 척척 박사님한테 물어봐야지. 코카콜라 먹을지 안 먹을지 물어봐야 돼. 여쭤봐야 돼. 그게 그냥 진리야. 안 하네? 헉! 아, 싸가지 없어. 야, 물어보고 먹어야지. 뭐 하는 거야, 어르신한테. 박사님한테 여쭤봐야 돼. 이게 하나의 틀이에요. 마치 like 딥기가 승패패를 하는 것처럼. 아니, 이거 좀 신기하네. 딩동댕동에서 딱 끊었다고요? 진짜? 딩동댕동 하고 끝나요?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동 이렇게 하고 끝나? 왜 갑자기 여기서 딥기를 얘기해요? 싸울래요? <laughs> 그래? 딩동댕동이 국룰이구나. 끝나는 게 너무 신기해. 딩동댕동 땡그랑. 뭔가 근데 너무 딱 끊겨서 이상하지 않아? 어색하지 않아요? 여러분? 딩동댕동 뭔가 막 하다 만 것 같아. 얘기하다 마는 것 같아. 너무 어색해. 신기하네. 또 먹으면 배탈나가 없다고요? 그럼 어떡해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댕동 이러고 끝나나? 와, 진짜 베리에이션 다양하다니까? 나도 학교 김해에서 나왔는데 왜 다르냐고요? 그러니까 뒷부분은 자유롭긴 하더라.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해야 되는 거야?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이런 거예요? 또 합쳐진 버전도 있네? <laughs> 신기하다. <laughs> 우와. 님께 물어봅시다. 어색해 죽겠다고? 진짜? 아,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하고 끝나는 거야? 우와, <laughs> 신기해. 진짜로? 어? 에?
와, 우와. 아, 근데 진짜 이거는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신기해. 너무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어. 한국의 모든 코카콜라 베리에이션을 알고 싶다. <laughs> 이게 정말 개개인마다 다 다르더라. 이거는 지역 논쟁이 아니야. 그냥 진짜 개인 논쟁. <laughs> 아, 이건 전라도도 궁금하니까 나중에 달묘한테 물어봐야겠다. 달묘랑 같이 전라도 토크할 때도, 전라도 경상도 토크할 때도 물어봐야지. 아, 그거 대댄지? 근데 우린 대댄지라고 안 했어. 그것도 신기하더라. 부산은 근데 대댄지라고 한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희 지역에는 대댄지라고 안 했어요. 저희는 그냥 팀, 팀, 팀 먹기 합시다 이랬는데. <laughs> 젠디도 안 했고 엎어져라 뒤집어라도 안 해, 엎어라 뒤집어라도 안 하고 그냥 팀, 팀, 팀 먹기 합시다 이랬는데 나는 <laughs> 엎어라 뒤집어라 못 먹어라 한 번? 그게 뭐야? 엎어라 뒤집어라 못 먹어라 한 판? 젠디? 젠디는 뭐야? 젠디 이거야? 뭔가 음이 뭔데? 젠디 이건가? 댄디또? 댄디또는 또 뭐예요? <laughs> 진짜 다양하다. 우와. 뺀다 뺀다 더 뺀다? 오, 대구는 좀 뺀다 뺀다 더 뺀다 이렇게 했구나. 우리는 쓸려도 살기, 쓸려도 살기는 뭐야? <laughs> 쓸려도 살기. <laughs> 댄디또? 가위바위보처럼 댄디또 이거야? 우와, 신기해. 나 처음 들어봐. 댄디또. 오, 진짜 신기한데? 이건 진짜 처음 들어보는데? 대댄지, 젠디, 뒤집어라 엎어라는 들어봤어도 너무 신기하네. 아니 여러분, 팀, 팀, 팀 먹기 합시다 한 번도 못 들어봤어? 팀, 팀, 팀 먹기 합시다 해가지고 아 내가 위! 이러면서 했는데 우리는. <laughs> 와, 이걸 아무도 안 해봤다고? 방금 지어냈죠? 이러면서. 팀, 팀, 팀을 뽑자. 위에, 아래. 이 뭐야 이게? <laughs> 뭐예요? 출발 드림팀이에요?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지 저거? 팀, 팀, 팀을 뽑자. 위에, 아래. 에? <laughs> 너무 어려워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와. 아, 팀, 팀, 팀을 뽑자. 이렇게 했구나. 아.
너무 신기해. 너무 다양해. 다 알고 싶다. 진짜 모든 사람들의 코카콜라와 이 손바닥 뒤집기 이야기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. 쓸데없지만 궁금해. 각자 어떤 말을 사용했을지 너무 궁금해. 이 얘기하면 대학 가면 1시간 순삭이라고요? 근데 진짜 재밌겠다. 너무 재밌다, 이런 거. 어떻게 이렇게 다양할 수 있을까? 재밌네요.